안녕하세요, 미소입니다. 오늘은 자막을 달기가 귀찮아서 <laughs> 한번 더빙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지난주 주말에 다녀온 라이딩 영상인데요. 저희는 대성리역 쪽에서 출발해서 자전거길을 쭉 타고 뿌띠, 그리고 복장리, 그리고 호명산을 갔다 왔어요. 호명산 중턱에 있는 카페에서 커피도 마시고 굉장히 샤방샤방 달리면서 사진도 찍고 했던 라이딩이었어요. 이날은 날씨가 정말로 따뜻해서 아침에 나갔을 때는 약간 쌀쌀하지 않을까 싶어서 바람막이를 챙겨갔었는데 바로 달리자마자 바람막이를 벗어 던지고 반팔에 7부 바지를 입고 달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날 전에 뭔가 운동을 좀 해서 다리가 좀 많이 <laughs> 털려있는 상태여서 마침 사진도 찍고 샤방샤방 타는 이 라이딩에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마음 편히 탔던 적은 정말 오랜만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호명산 거의 풀 다운힐 영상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저 호명산을 진짜 오랜만에 갔거든요. 정말 오랜만에 갔는데 다운힐이 진짜 이렇게 헤어핀이 셌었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헤어핀뿐만이 아니라 호명산 그 다운힐 노면이 좋은 편이 아니라서 좀 많이 놀랬어요. 원래 좀 이제 평소보다 조심조심 내려가긴 했는데 속도도 약간 제어를 하면서 갔지만 요철 같은 게 좀 많아서 뭔가 몸이 앞으로 더 많이 쏠린다던가 이렇게 핸들이 털린다던가 그럴 뻔한 적이 있어서 좀 놀랬고, 그래서 좀 더 주의를 하면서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정말 한번 이렇게 넘어지니까 <laughs> 또 넘어질까봐 되게 약간 노심초사하면서 역시 이렇게 크게 넘어져 보고 나니까 <laughs> 겁이 나기도 하고, 근데 아예 못할 것 같고 그러지는 않아요. 그냥 아, 조심해야겠다 그런 생각뿐이죠. 간만에 드랍을 잡고 오랜 시간 다운힐을 하니까 정말 어깨가 아프더라고요. 어깨도 아프고 손도 아프고 진짜 자전거는 정말 정직한 운동이라는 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다시 대성리로 향하는 자전거 길은 역시나 샤방샤방 탔고요. 약간 쌀쌀해서 바람막이를 걸쳤죠. 정말 이 벚꽃을 볼 수 있는 시기가 많지는 않은데 올해는 이렇게나마 사진도 남기고 영상도 남기고 해서 굉장히 기억에 남네요. 내년에는 벚꽃 시즌에 섬진강을 가든 좀 어디 멀리 투어를 가고 싶네요. 아까 그 대성리역 쪽 근처에 있는 벚꽃길에 잠깐 섰어요. 사진을 찍고 가려고 했는데 너무 이뻐가지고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은 사람들이 좀 더 많기 때문에 그냥 위에서만 찍었어요. 그러고 이제 다시 대성리역 쪽으로 다시 갑니다. 근데 자전거 길에서 역 쪽으로 빠지는 그 골목이 있는데 주차한 차, 그리고 들어오려는 차, 나가려는 차, 사람들 이렇게 막 섞여가지고 자전거를 도저히 타고 갈 수가 없어서 지금 계속 걸어서 끌고 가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저는 스피드플레이 워커블 클릿을 끼고 있기 때문에 걸어도 걱정 없이 편하게 잘 걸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날 멤버 중에 스피드 플레이 쓰는 사람이 저 포함해서 4명이었어요. 진짜 많이들 쓰고 있었고 역시나 투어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스피드 플레이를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대성리역 쪽에 있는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 모두 벚꽃 라이딩 잘 하셨는지 궁금하네요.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